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욱입니다. 어, 실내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네요. 어, 요즘에 그 수영장이 아직도 많이 개장을 안 해서 어, 힘든 분들 많으시죠. 운동을 못해서 힘드신 분도 계시지만 어, 생업을 잃어버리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 수영과 관련된 업종에 계시던 분들이 지금 문을 안 열기 때문에 어, 무급 휴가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다른 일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뭐 주로 배달 어플 쪽에서 많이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어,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이게 뭐 꼭 수영업계뿐 아니라 모든 사회 전반적으로 또 국내 문제뿐이 아니고 어, 세계적으로 다들 힘든 상황이니까 어, 조금만 더 힘내시기를 바라고요. 음, 오늘은 저한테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문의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어, 많은 비율이 영법에 대한 질문도 많이 하시지만 어떻게 하면 수영 강사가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좋은 어, 강사가 될 수 있을지 어떤 강습하는 방법이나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시고 또 어떻게 하면 어, 수영 강사가 될 수 있는지 how to 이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이제 딱 이틀 남았습니다. 아, 하루 남았나요? 네, 내일이, 아, 내일 모레, 예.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어, 저희 때는 생활체육 지도자라 그래서 생체라는 말이 되게 대중화가 됐는데 이번에 이름이 바뀌면서 생활 스포츠 지도사 필기시험이 있어요. 어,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 어, 끝부분에 굉장히 굉장히 유용한, 유용한 팁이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희 때는 생활, 생활체육 지도자라고 했었고 시험 순서가 가장 먼저 실기를 받고 같은 날 구술, 어, 그 다음에 일정 기간이 지난 뒤에 합격자에 한해서 연수를 보고 어, 마지막으로 필기 시험을 보고 이렇게 그 최종적으로 합격한 분들에게 지도자 자격증이 이게 국가에서 어, 공인된 거기 때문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나오고요. 이거는 좋은 게 뭐냐면 갱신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준비하는데 응시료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보통 어, lifeguard 같은 거 따시는 분들은 교육비가 상당히 비싸고 앞으로도 갱신을 해야 된다는 거에 좀 놀라실 건데 어, 생체, 그러니까 생활스포츠 지도사의 자격증은 한번 취득을 한 후에는 어, 갱신을 할 필요가 없이 그게 평생 유지가 된다는 게 장점이고요. 어느 종목에서 하나를 따시면은 뭐 수영을 따신 분들은 나중에 볼링, 뭐 스키, 뭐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거 할 때 그냥 실기 테스트만 합격하셔도 돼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 준비를 잘 해놓으시면은, 어, 이쪽 운동과 관련된 어떤 일을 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자격증이라는 걸 말씀을 드릴 거고요. 수영 강사 하실 분들 중에는 이 자격증이 없어도 물론 일하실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뭐 본인이 선수 출신이다, 어, 이 생활 스포츠 자, 자격증이 없다고 하더라도 선출이고 뭐 전국대회 메달리스트고 아니면 뭐 체대를 나와서 자기가 수영을 좋아하고 잘하고 잘 가르친다고 하면은 뭐 사설 수영장에서는 사실 이 자격증이 없다, 없다고 하더라도 어, 특히 어린이 수영장은요 더더욱 자격증을 보지 않고요. 그게 아니, 어, 아니더라도 그냥 뭐 사설 수영장에서는 뭐 그 인명구조 자격증은 요청, 요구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없이도 사실 강사 생활 시작할 수는 있어요. 지금은 시기가, 어, 굉장히 긴축 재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닌데 이게 조금 더 해결이 되고 보통 여름이라 그러면 특히 방학 특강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모시, 모이기 때문에 더 많은, 어, 인원 그 일하시는 분들이 필요로 하고요. 근데 그러면은 왜 이 꼭 생활 스포츠 지도사를 따려고 하느냐? 보통 나라나 어떤 시, 도, 국립기관에서는 이거를 기본적으로 요구를 해요. 이 사람이, 어, 누군가에게 뭐를 가르칠 만한 자격이 되느냐를, 어, 평가하는 어떤 잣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있다고 무조건 되는 건 물론 아니지만 어떤 지원 자격이에요. 뭐 어떤 회사에 들어가실 때 뭐 토익 점수라든가 대학 졸업장을 요구하듯이 이것도, 어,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국, 국가기관이라는 거는 뭐 시립, 뭐 국립, 아니면 도에서 운영하는 거 이런 거 아실 거예요. 또 중요한 게 국민체육진흥공단이라 그래서, 어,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잘 알 건데, 어, 서울, 일산, 어, 분당에도 있고 판교, 네, 아니다, 네, 이렇게 도시공사, 아, 그 도시공사가 아니고 캐스포라 그래서 국립체육진흥공단도 이것도 나름, 어, 국공립 기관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요구를 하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도시공사, 이거는 거의 모든 시에 다 있어요. 화성시에도 있고 성남시에도 있고 뭐 어디에도 있기 때문에 도시공사에서도 이거를 기본적으로 요, 요구를 해요. 왜냐면 나라 소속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사립이 아닌 곳에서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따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 수영 강사를 이미 오래 하고 계시는 분 중에도 이걸 아직 안 땄기 때문에, 본인 실력은 되는데 안 땄기 때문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예전에는 저희 때는 말씀드렸지만 실기가 먼저였기 때문에 실기 영상을 먼저 올려드렸겠지만, 지금은 바뀐 체제로 필기가 먼저기 때문에 필기에 도움이 되는 팁을 몇 개 드릴 건데요.
일단 시험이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모레였기 때문에, 그리고 유월 말 중에 이미 접수 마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시험 접수를 하신 분들은 도움이 되실 거고, 혹시 접수를 아직 못 하신 분들은 내년을 기약하시는데 그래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당장에 따질 않, 않으시겠지만 꼭 지도자를 하시는 분들 외적으로도 본인의 어떤 수영 실력 같은 걸 입증하고 싶으신 분들이, 뭐 저희가 선수 아니지만 대회 나가잖아요. 대회 나가서 기록 추리고 이런 것처럼 어떤 도전 과목 중에서 lifeguard 따는 거는 솔직히 뭐 그게 쉽다, 쉬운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건 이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이거든요. 생활체육 지도자. 이 실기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 말, 말 정도에, 근데 이것도 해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뭐 커뮤니티에 이런 데 잘 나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체육진흥공단 인스포츠 점 씨오 점 케이알일 거예요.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이 시험을 주관을 하거든요. 사이트에 가시면은 해마다 그 일정이 나올 거니까 그걸 확인하시고요. 저희 때는 필기가 마지막이었는데 지금은 처음이라 그랬고, 저희 때는 네 과목이었어요. 연수 때 어느 정도 배워요. 배운 내용을 토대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어, 솔직히 그, 그런 것 같아요. 운전면허증도 저, 제가 딸 때는 제가 스무 살 때 땄는데 그때는 많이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갈수록 교통사고가 증가하고 이렇게 안전에 대한 어떤 의식이 고취되면서 조금씩 어려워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마 이 생활체육 지도자, 생활스포츠 지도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일곱 과목을, 일곱 과목이 뭐냐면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교육학, 스포츠 심리학, 운동생리학, 스포츠 윤리, 한국체육사, 운동역학, 이렇게 일곱 과목 중에 다섯 과목을 선택해서 시험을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과목 중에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밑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평균 점수가 한 과목당 육십 점, 그러니까 백 점 만점 기준으로 삼백 점 이상을 받으셔야, 어, 필기시험에 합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이거를 공부를 사실 많이 못했어요. 그 대신에 연수 때 되게 열심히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연수를 먼저 못, 못 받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따로 준비해야 되는 게 이게 되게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체대를 졸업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많이 쉬우실 건데, 그게 아니라 일반, 음, 학과를 전공하셨거나 아니면, 어, 대학교를 안, 안 나오신 분들 충분히 준비, 도전하실 수 있는 과목이 그 종목, 어, 스포츠 지도사라는 걸 하, 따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준비하는 거를 지금 올해 저랑 같이 많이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멍공이 학, 그 강사님이, 어, 지금 시험 준비를 하면서 저랑 이걸 공유를 했는데, 굉장히 좋은 음, 사이트라고 해야 되나요? 그 스, 스, 어, 시대 에듀라는 사이트에서 이 모의고사를 풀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 준비하시던 분들 중에 내가 지금 어느 얼만큼 와 있다 이거 중 이런 걸 좀 테스트해보고 싶고 총 점검하고 싶으신 분들 중에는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 드릴 건데요. 어, 시대 에듀에서 이 딱 스포츠 지도사 기출문제를 푸-, 풀어보실 수가 있어요. 최근 오 년치인데 유료 회원들은 오 년치를 다 볼 수 있고 무료 회원은 작년 거 하나만 볼 수 있는데, 이게 꼭 많이 풀어본다고 답이 아, 그 좋은 게 아니라 한 해 분을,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한번 푸시더라도 저, 저, 정확하게 푸시고 틀린 문제 그거를 또 본인이 공부하셨던 책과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맞춰보시면은 저는 이틀이라는 시간이 절대 짧지 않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 계속 책 보는 게 되게 힘들잖아요. 내가 얼만큼 이해했는지도 모르고. 근데 이 모의고사를 풀어볼 수 있다는 게, 그리고 기출문제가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clears throat> 아마 대충 정하셨을 거예요. 이 사회학, 교육학, 심리학, 생리학, 윤리, 체육사, 역학 이 중에 다섯 개를 이미 정하셨을 건데, 어, 그냥 풀어보실 때는 한번, 어, 내가 얼마나 공부했나 일곱 개 다 한번 풀어보시고 그 꼭 채점하시고 오답이 왜 틀렸는지 그거를 이렇게 답안지랑 비교하면서 본인이 공부하셨던 책과 비교해 보시면은 아마 네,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내일 모레 시험 보시기 전에 아주 꿀팁입니다. 이미 하셨던 분들도 계셨지만 저는 이 모의고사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진짜 와, 이거 너무 좋다. 되게 긴장했었거든요. 저는 강원대학교까지 가서 시험을 보는데 공부가 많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긴장했었고, 어, 생각보다 시험이 어렵다고 느꼈는데 되게 운 좋게 합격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모의고사를 저도 한 번이라도 풀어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 저도 샀던 문제집 뒤편에 그게 있었는데 안 풀어보고 갔었거든요. 되게 많이 후회를 했는데, 음, 풀어보신 분들 이미 계실 거고, 안 풀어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접속하셔서 문제 풀어보시고 채점, 가채점 해보시고 오답 체크하시고 이렇게 가시면은 정말 어, 많은 부분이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정보를 주신 멍공, 우리 멍공이 정말 고맙고요. 그리고 이 결과가 이십삼 일 날 나오고 팔월 중에 아직 일정이 확정이 되지 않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수영장이나 이런 걸 섭외 중인 것 같은데, 이 실기에 대해서 저, 제가 또 필기보다 굉장히 많은 꿀팁들이 있거든요. 어, 물속 동작을 얼마나 가져가야 하며, 접배 평자에서 절대 접영 배영에서 힘을 빼시면은 평자에서 퍼져버리는 경우가 너무 다반사기 때문에 어떻게 힘 조절을 하시며 어떻게 피니시 동작을, 그러니까 실격을 안 당하기 위해서, 저희 때도 말들이 많았거든요. 뭐 등을 보여도 안 잡는다, 배영할 때 등 보이고 터치해도 안 잡고, 뭐 양손 터치 안 해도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일단 기록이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뭐 그런 거에 팁, 그리고 턴에서 또 되게 중요해요. 특히 접영에서 배영 가는 턴, 이 저항 안 받는 거, 배영에서 평영 가는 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멍공이네 수영장에 가서, 어, 또 영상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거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꼭 준비 안 하시더라도 그냥 내가 아이엠 기록이 보통 접배평자를 다 하면, 네 가지 영법을 다 하면, 그러니까 어느 한 영법만 잘하는 게 아니라 보통 다 잘한다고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시험 종목도 아이엠 접배평자 백 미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접배평자 백은 쉽게 하는데 이백은 되게 체력적으로 부담을 느껴요. 그걸 훈련 계속하고 있고, 근데 어떤 분들은 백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팁을 <clears throat> 다음에 실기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술에 대해서도 어, 알려드릴 게 있는데 그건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요약하면은, 음, 어, 생활체육 지도자라는 자격증이 <clears throat> 생활스포츠 지도사라는 자격증으로 이름만 바뀌었지 똑같은 기능을 하고 있고, 이 자격증을 요구하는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 때는 실기가 먼저, 실기 구술을 먼저 봤는데 지금은 필기가 먼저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모의고사 사이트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꼭 들어가서 풀어보시고, 그다음 이 생체 준비하시는 분들 그 일정에 맞춰서 필기, 구술, 뭐 연수는 제가 또 따로 영상 굳이 만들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냥 가서 졸지만 말고 수업만 들으시면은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실기에 대한 부분, 또 구술에 대한 부분은 영상을 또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얘기 중인 거는 멍공이가 제가 봤을 땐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시-, 필기는 무조건 합격을 할 것 같은데 또 모르죠. 변수가 있으니까. 하여튼 몸 관리 잘 하시고 잠 충분히 주무시고, 필기 시험 후에 실기 테스트장을 제가 직접 동행을 해서 그 실기 현장을 스트리밍이 됐든 영상이 됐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떤 굉장히 떨리거든요. 저도 생각이 나는 게, 저는 저기 성남 야탑 수영장에서 테스트를 봤는데 저는 그렇게 긴장을 안 했어요. 그냥 솔직히 실기는 조금 뭐 자신 있었기 때문에 전체 인원 중에 제가 이 등을 했었어요. 그때 어, 선출분 빼고. 근데 그 분위기를 이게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현장에서 이제 멍공이 응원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어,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전국의 많은 수영인 분들, 강사가 되고 싶은 분들, 강사가 아니지만 지금 수영장 개장을 못해서 수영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저도 안타까운 마음이고요. 어, 어떻게 제가 조그만 힘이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그리고 너무 말이 기네요. 음, 어젠가 그 기사를 봤는데, 어, 이 철인 삼 종 경기 제가 또 좋아하는 종목인데, 음, 그 국가대표, 아, 경주시청 소속의 어떤 선수분께서 운명을 달리하셨는데 이거에 대한 영상도 만들어 볼게요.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어떤 한국 스포츠계 부조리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저, 저는 뭐 선출까지는 아니지만 초등학교 수영부에서도 많이 맞았어요. 근데 진짜 젊고 되게 유망주셨던 분이 그렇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네, 정말 바뀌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뭐 실기편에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시험을 보고 나서 바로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요. 시간을 알려주셔야 되는데 그걸 아, 안 알려줘요. 저 때도 그랬고 아직도 그런 것 같은데 좀 투명하게 어, 일 분 삼십 초가 넘었으니까 탈락이다. 일 분 사십 초 안에 여자 합격이다. 이거를 바로 그냥 테스트관 면접 그 이거 기록 재시는 분이 말을 해줄 수, 그걸 말을 안 해줘요. 그럼 어떤 합리적인 의심이 생기냐면 누군가 백 있는 사람은 삼십 초가 넘어가도 합격, 백 없는 사람은 삼십 초 안에 들어가도 불합격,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개선돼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향후에 뭐 영상을 통해서 어, 강력하게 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올해가 아니라 언제라도 따실 분들은 모두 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이 힘든 시기인데 조금이나마 네, 뭐가 됐든 도움을 드리고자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